네, 안녕하십니까, 홍주식입니다. 자, 오늘은 AI 챗GPT, 카카오, 네이버 초거대 AI 구축 이 주식 다음 주 대박납니다라는 주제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역시 AI 관련주가 연일 폭등 랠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순환매를 하면서 올라가고 있는데 다음번 또 올라갈 종목들 오늘 영상에서 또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열심히 또 여러분들께 인공지능 AI 관련주 총정리된 리포트, 그 다음번 AI 다음 쪽으로 어디로 갑니까? 바로 에이아이가 움직일 수 있는 게 자율주행차잖아요. 그러면 자율주행차에 관련된 종목들이 또 이제 슬슬 움직이고 시작했죠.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도 여러분들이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율주행 가면 그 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우주항공 쪽으로 갑니다. 우주항공은 누굽니까? 테슬라, 일론 머스크가 지금 우리나라의 사업자 등록증 내고선 돈 벌겠다고 들어왔는데 에이피위성 같은 종목은 벌써 날아가기 시작을 했습니다. 물론 홍주식에서는 멋지게 잡아가지고 예, 지금 또 수익을 내고 있지만 계속해서 지금 우주항공 쪽으로 또 종목들 봐셔, 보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삼월달이 되면 reopening 관련주로 또 넘어갑니다. 그래서 reopening 시장 동향 및 전망 관련된 로, 리포트까지 예, 전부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미리 예, 영상에서 나오는 종목들 예, 준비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래 연락처 있죠? 이쪽으로 인공지능이라고만 문자에 딱 써서 보내주시면 요 관련된 예, 모든 자료를 예, 여러분께 멋지게 예, 스마트폰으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래 연락처에 인공지능이라고만 딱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데 없습니다. 오직 홍주식에서만 주는 바로 그 자료이기 때문에 우리 회원님들께만 예, 드리는 자료, 어, 여러분들께도 어, 문자 주신 분들께는 꼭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카카오와 네이버도 야, 이제 예, 지피티 한다. 예, 우리도 한다. 예, 하면서 이 카카오가 오늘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코 지피티래. 코 지피티, 코리아 지피티겠죠. 그럼 코 지피티를 활용한 서비스를 연내에 출시하겠다고 딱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랬더니 또 네이버가, 여기 봐요. 네이버도 올 상반기에 네이버가 서치 지피티를 선보이겠다라고 딱 얘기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 네이버의 대표가 어, 이분이시죠. 최수연 대표. 최수연 대표가 나와가지고 자, 우리도 챗 지피티 할 거예요. 딱 얘기하고, 그 다음에 요 카카오, 자, 이분이 누굽니까? 자, 이분이 바로 홍은택 카카오 대표입니다. 홍은택 카카오 대표. 홍은택 카카오 대표도 딱 나와가지고선 예, 뭐라 그랬어요? 코 지피티 만들겠다. 그러면은 카카오와 네이버의 이 코지피티 만드는데 관련된 회사들은 또 돈을 벌고 어떻게 돼서 주가는 날아갑니다. 예. 그래서 다음 주에 또 폭등할 수 있는 종목을 우리가 순환매를 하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도 알고 계셔야 된다 이거죠. 자, 그래서 이 한국어 특화 에이아이 관련된 서비스 어떤 종목이 연관돼 있는지 집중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이상 네트워크입니다. 자, 이상 네트워크가 바로 이 카카오 인공지능 스피커 개발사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카카오의 에이아이, 카카오의 챗지피티에 관련된 첫 번째 종목이 됩니다. 이상 네트워크 공략 타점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은 지금 최근에 얘는 이제 바닥에서요, 이평선이 다 밀집된 상태에서 자, 이렇게 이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예, 바닥에서 또 이렇게 쌍바닥을 그려요. 쌍바닥을 그리면서 얌전하게 있다가 드디어, 예, 오늘 이렇게 뿅 하고선 양봉 하나가 나오면서 앞으로 올라가겠다라는 이 상승 신호탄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이상 네트워크 이제 바닥권에서 상승 신호탄이 나온 만큼, 예, 또 한번 이렇게 봐요. 지금 쭉 쭉 떨어지고 나서 바닥에서 완전히 쌍바닥을 만들면서 바닥권 요 박스권을 이렇게 돌파를 뿅 하죠. 자, 그렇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다시 한번 상승 랠리를 가질 수 있는 고러한 거래량이 바닥권에서 나왔다. 이렇게 되면서 추가적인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요, 바로 플레이어입니다. 자, 자 보시면은 플레이어 카카오 초거대 에이아이 구축의 논의 기대감, 카카오 엔터와 협업이 부각됐다. 이렇게 나옵니다. 자, 요게요, 이 지금 기사가 아니에요. 옛날 기사예요. 예. 그러니까 요 플레이어라는 회사는 벌써 카카오하고 요 얘기 초거대 에이아이 얘기가요, 지금 막 하죠. 이거 이 기사는요, 이 년 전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이걸 찾아내 가지고 플레이어가 카카오하고 아, 에이아이 관련주로 연관이 있다는 것을 찝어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플레이어가 세력이 들어왔느냐, 갈 거냐 안 갈 거냐, 이것만 딱 보면 됩니다. 자, 플래티어의 차트입니다. 자, 이거 보세요. 지금 최근에 플래티어가 자, 이런 거예요. 전부 바닥에서 지금 내려와서 자, 요렇게 쌍바닥을 그리고 그래서 더 이상 밀리지 않은 바닥까지 내려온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최근에 바닥권에서 요렇게 쌍바닥이 나오면서 추세가 전환이 되는데, 요 얘기가 딱 에이아이가 지금 뜨니까 최근에 요렇게 상한가가 한방 뿅 나오면서 예, 상승 신호탄이 나와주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플레이어는 어떻게 해요? 이제 한 차례 이렇게 상승이 나와서 나 앞으로 갈 거야 하고 상승 신호탄이 나와줬죠. 그러면 이렇게 일 차적으로 한번 올라줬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 다음에 조정을 딱 기다립니다. 예.
요 눌림에서 또 한번 예, 멋진 이 차 시세를 낼 수가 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요 자리가, 어, 다음 주에 또 요렇게 지금 눌림이 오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눌리는 요 자리 다음 주에 또 한번 내려왔을 때 멋진 공략을 할 수 있는 요 포인트까지 딱 찍어서 우리는 예, 아, 다음 주면은 또 플레이어가 이렇게 내려오기만 하면은 또 멋진 반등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플래티어, 자꾸 플레이어라고 하네요. 플래티어, 플래티어의 예, 다음 주에 또 멋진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다음 네이버 지피티, 네이버 지피티하고 또 관련된 종목은 어떤 종목이냐? 바로 얘입니다. 자, 바로 플리토입니다. 플리토. 이 플리토가요, 예, 에이아이 학습용 언어 데이터, 어, 자, 엠에스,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네이버, 그 다음에 중국의 바이두, 자, 여기를 지금 전부 고객사로 두고요. 이 플리토가 에이아이 관련주로 지금, 예, 딱 주목을 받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예, 여기 보면은 이 플리토에 대해서 이 증권사 리포트도 나왔는데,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학습용 언어 데이터를 본격적으로 판매하면서 올해 흑자 전환할 것으로 실적도 좋을 것으로 지금 내다봤다. 자, 그래서 플리토는 운영 중인 언어 번역 플랫폼에 다수의 사용자를 유입시키기 위해서 금전적 보상과 더불어 언어 학습이라는 부가적인 인센티브를 제공한다면서, 예, 일일 언어 데이터 생산량 삼십만 개 이상이며 일억 개 이상의 누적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다. 그렇게 되면서 네이버에서 이 플리토하고, 예, 공동으로 작업하면서 또 초거대 에이아이를 지금 구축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이거 보면은 플리토는요, 여기 마이크로소프트, 오라클, 네이버, 텐센트, 바이두 등 국내외 주요 아이티 기업을 고객사로 확보하면서 바로 작년 십이월 이십일일만 하더라도 글로벌 아이티 기업과 코퍼스 판매 계약을 체결했다고 예, 밝혔습니다. 요 플리토가 판매한 요 코퍼스 판매는요, 예, 해당 기업의 인공지능 엔진 성능 개선 테스트 목적의 소량 계약 이후 후속 주문이기 때문에 연내 추가적인 대규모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럼 플리토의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최근 플리토의 모습입니다. 자, 역시 이거예요. 전부 내려와서 쌍바닥을 만들고 이제 추세를 백이십일 선을 이제 돌파하면서, 예, 이제 바닥권에서 상승 추세로 딱 접어드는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접어들고 나서 그 다음에 요게 일 차적으로 한번, 어, 올라왔죠. 그리고 지금 이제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조정이 나와서 떨어질 때가 또 한번 반등의 포인트다 이거예요. 올라갈 때 쫓아, 쫓아 들어가서 잡으면 안 돼요. 항상, 예, 조정이 나오면서 눌림 공략으로 눌림 시에 또 한번 멋진 이 차 랠리가 더 크게 나오는 법이기 때문에, 자, 플리토의 또 한번, 예, 반등의 자리들이 지금 다음 주에는 또 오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예, 다음번 이제 엠에스, 그 다음에 구글, 그 다음에 어디 가요? 국내 네이버와 카카오의 이 지피티 관련주들이 다음 주에 한번 랠리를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지금 관련된 이 리포트들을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만들어서 보내드리고 있죠. 인공지능 에이아이 관련주들, 그 다음에 그 다음번 차례가 어디로 간다고요? 바로 자율주행 쪽으로 간다고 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또 어디로 간다고요? 예, 우주항공 벌써 움직이기 시작을 했어요. 그리고 삼월달 되면은 reopening 관련주까지 전부 여러분들이 먼저 어, 종목을 보면서 공부하시고 그 다음에 또 영상을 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아래 연락처에 인공지능이라고만 딱 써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예, 모두 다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관련된 자료를 멋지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어려운 장에 매매하시고 잘 버티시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